자, 오늘 LG팀은 송은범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차우찬 선수가 선발 등판하게 되는 트윈스 팀이고요. 이찬우 선수 지난 시즌은 138경기, 타율은 3할 8리를 기록했고 홈런 2개가 있습니다. 3루 쪽 그대로 1루에 던지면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선발로서는 이제 더 다양한 구종을 가지고 완급 조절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배트 끝에 맞췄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잡았습니다. 홍창기 선수가 잡아내면서 정주현 선수도 우익수 플라이로 아웃됐습니다. 이제 투아웃.
그렇죠. 뭐 김현수 선수는 뭐 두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예,
좋은 타자인데, 네,
그렇죠. 오늘 첫 타석은 내야 땅볼로 아웃됐습니다. 송은범 선수가 오늘 첫 번째 이닝을 3자 범퇴로 끝냈습니다.
좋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예,
개막이 만약에 5월 초에, 네, 페어죠.
3루 쪽 페어입니다. 잡아서 1루에 길게 뿌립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네,
김민성이 좋은 수비. 와, 쉽지 않았다라는 지금 표현을 했었는데 상당히 좋은 수비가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에서 지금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떨어지는 공 스윙. 낫아웃 상태에서 1루에 아웃입니다. 투아웃.
보시다시피 상당히 좀 장신으로
네, 1루 쪽 투수가 빠르게 백업을 들어갔습니다. 1루 베이스를 먼저 밟았습니다. 3아웃. 이렇게 3자 범퇴로 1회 말 LG팀의 공격이 마무리됩니다. 자, 이제 2회 초 트윈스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4번 타자 채은성 선수의 타석입니다.
외야에 좋은 타구
잘 받아 때렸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자신 있게 스윙을 하죠.
네, 올 시즌의 LG 트윈스 그리고 박용택 선수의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 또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올해 창단 30주년이잖아요.
네. 낮은 공 때렸습니다. 타구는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안타. 1루 주자는 2루 돌아서 3루까지 뜁니다.
예, 박용택 선수 벌써 뭐 좋은 타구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해보다는 분명 좋은 그런 컨디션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비껴 맞은 타구 외야 쪽에 높게 떴습니다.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타구죠. 이제
좌익수 뒤로 잡았습니다. 3루 주자 태그업. 자, 1루 주자가 2루에 뜁니다.
1루 주자가 2루에 가느냐.
2루, 2루에서도 세이프. 김민성의 희생플라이 한 점을 먼저 뽑아내고 있는 트윈스.
박용택 선수 거의 뭐 지금 한국 시리즈처럼 뛰고 있는데요. 예, 올 시즌 1군 엔트리에도 쓸 수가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네. 외야 쪽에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원아웃. 계속되는 전민수의 타석입니다. 높은 코스 볼입니다.
굉장히 예뻐 보인다는 소리겠죠, 그죠?
네.
<laughs> 또 말하는 <laughs> 그런 별명도 있다 그러던데.
<laughs> 예. 손호영의 타구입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1루 주자는 2루까지. 주자는 2루와 1루.
2014년 신인 2차 5라운드 48순위로 지명이 됐습니다. 지켜보며 삼진.
이런 쪽에 코스로 이제 찔러 들어간다 그러면 사실 타자들이 치기가 쉽지 않죠. 정말 예상을 하지 못하는 카운트에서 저런
박재욱의 타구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자, 공은 중간에 옆쪽으로 빠졌고요. 전민수 선수가 홈을 밟았습니다. 1루 주자는 그 사이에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박재욱의 1타점 적시타. LG팀이 한 점을 따라갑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1-1. 떨어지는 공 볼입니다. 자, 3루 쪽 3루. 볼이 뒤로 빠졌어요. 3루 주자가 다시 홈으로. 홈을 파고듭니다. 경기를 뒤집는 LG팀 스코어는 2대1.
이런 수비적인 부분, 디테일한 부분에서는 조금 더 정교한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예. 송구가 높게 오면서 지금 3루수 김민성 선수의 키를 넘기게 됐고요. 떨어지는 공 스윙.
네, 역시 변화구의 스윙입니다.
자, 1루에 공이 던져지면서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올 시즌 끝나고 나서 어느 정도 좀 시간을 조절을 해서 몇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이것들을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박용택 선수는 내야 땅볼로 아웃됐습니다. 2루수 정면 타구가 만들어졌고요. 3구 끌어당겼습니다. 3루 쪽 막아놓고 손호영이 1루에 길게 투아웃.
네, 손호영 선수도 오늘 뭐 3루수로 선발 출장을 했는데 힘들지 않은 <laughs> 그런 투구폼인데 역시 유연하기 때문에
그렇죠. 2루수 옆을 빠져나갔습니다. 총알 같은 타구가 내야를 빠져나갔고 오지환은 1루에 도착합니다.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예. 밀어냈습니다. 타구는 오른쪽 우익수 자세를 낮추면서 처리합니다. 3아웃 잔루 1루. 4회 초 트윈스의 공격 득점 없이 끝납니다. 경기는 4회 말로 이어지겠습니다. 바깥쪽 낮게 떨어집니다. 볼넷. 타석에는 전민수 다시 1루 견제 1루 아웃입니다.
네,
1루에서 아웃.
견제는 차우찬 선수가 역시 좋은 평가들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이런 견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모든 것을 갖춘 그런 투수다. 이 견제를 잡아내는 게 4개로 1위였거든요.
예.
10개 구단 투수 중에.
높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 잡아냅니다. 자, 지금은 굉장히 좀 아슬아슬하게 김민성 선수도 내려왔고 유강남 선수가 일단 본인이 잡겠다고 사인을 보냈어요.
약간 쳐다봤는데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 바로 앞에서 잡아냅니다.
차우찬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가고 이민호 선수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2020년 신인 1차 지명 선수고요. 데뷔 시즌 맞이하게 되는 이민호 선수입니다.
몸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한석현 선수의 타석이고요. 빗맞은 타구 2루수 잡아서 1루에 아웃입니다.
네, 143km 강한 직구 던졌는데 이 선수가 이제 또 150km 구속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선수거든요.
원아웃. 네네.
퓨처스 리그에 보내서 아예 투구수를 끌어올릴 것인가.
왼쪽 좌익수 잡아냅니다. 투아웃.
네, 박재욱 선수도 뭐 자신의 배트 중심에는 맞추면서 지금 계속 타구는 좋은 타구들을 날려보내고 있습니다.
예. 아마도 이제 유강남 선수의 사인대로 많이 좀 따라가긴 하겠습니다만 완급 조절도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 좌익수 김현수가 따라갑니다. 파울라인 근처 잡아냅니다. 3자 범퇴. 5회 말 LG팀의 공격은 득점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뒤에 6회로 돌아오겠습니다. 김민식 선수와 이민호 선수가 나란히 마운드를 이어받아서 지금 2이닝째 투구를 마쳤는데 두 선수 모두 굉장히 인상적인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 정도의 좋은 투구폼을 가지고 컨트롤을 잡고
예, 비껴 맞았습니다. 포수가 잡아서 1루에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원아웃.
예, 조금 더 발전 가능성이 있다.
낮은 코스 백끝에 걸렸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에 길게 투아웃.
네,
배끝에 맞으면서 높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 자, 따라갑니다.
네, 파워플레이입니다.
손호영 선수가 이 공을 잡아냈습니다.
예,
3아웃 3자 범퇴. 7회 초 트윈스의 공격, 이번 이닝도 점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9회 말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상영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네요.
리치도 긴데 이렇게 비틀어서 던지는 유형이라 컨트롤 쪽에
네. 유격수가 1루에 던지면서 원아웃입니다. 양종민 선수는 볼넷으로 출루했습니다. 가운데 들어갑니다. 삼진.
좋은 투구들이 계속 나오는데요.
네.
혹시나 지금도 던지고 있지만.
예, 끌어당깁니다. 3루 쪽 야수 정면. 1루에 길게 던지면서 오늘 경기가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는 2대1. 오늘 경기는 LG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